카와펠레시가 아마 우리 동네 중에 가장 잘 사는데 걸려. 아마 저기 신도시가면요 굉장히 부자 동네 있습니다. 집이 막 50평 넘어가고 그마음 <laughs> 시야지. 알바 사 개월째 꽤 오래 했네요. 평범하겠는데? 그린은 세리카 아니야 세리카 보면은 스테시어 전부.. 니까 애초에 얘는 좀 오버스펙으로 고른거 같은데? 설정 그렇게 한거 같애 굉장히 센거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게임 내도 세고 실제 설정은 더 세겠지 구슬이 빙과에 있다고? 비용 설마 작동 안하나? 설마 후반에 나와서? 그럴 수도 있네요 보통? 그러진 않아요 저 그런 애는 별로 없었는데 저 예전에 특이하게 편의점 알바할 때 사장님이 한 달마다 알바비 올려줬어 달마다 올려줬지 문제가 나けれ 그 외에는 보통 올려지진 않아요 요즘또 임금이 좀 세기 때문에 다들 올려주진 않을 거야 아마 개인 사업자는 그렇지 원래 알바 3결 하면 은 알바비 더 줘요? 그런 게어 당연히 할 겁니다 포켓몬 캐스트하하있있습다다끔합니다 가끔. i 미 Catamam, 어 h a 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사실 평상시에 그냥 오토 돌려요. 방송으로는 거의 안 하고 평상시에 돌립니다. 어? 진짜 연금술인가? 설마 연금술이야? 그럴 수 있겠는데. 이용 사용한 거야? 뭐야? 보수정 같은데 역시 역시 엔토마크인. 그렇지. 타스가 일인 개발자면 그렇지. 나 이건 좀 징그럽다. <laughs> 야저 움직이는 게 너무 징그러워. 레벨은 모르겠습니다. 한99 정도려나?

자 일단은 조지죠 음, 조자야 세리카 봐와길바음무시한데 <laughs> 와우 복공격? 야 밟으면 잠깐만 밟아 밟아 잠깐만 다시 <laughs> 이러면은 해보갑니다 회복해야지. 어디보자. 회복하자. 일단 아이템 쓰고요. 예스. 아. 다시. 가자고, 아이템 두 개. 이런데. 코야님 음, 반갑습니다. 오메가몬이야? 자, 일단은 얘는. 간격을 하니까, 음, 회복 한번 던지고요. 그 다음에 가다죠. 아, 그래요? 음, 그거는 나중에 수집하죠. 음, 갓겜이다. 갓겜. 랏겜. 자, 밟고, 변신! 그렇이안데레 <laughs> 간다. 일단 있는 스킬은, 이거 두 번, 아니야. 음, 요걸, 아니, 똑같네. 이거 두 번, 뭐지? 똑같은데? 바람직하죠. 딸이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재문지가 별로 안 막히는데? 뭐지? 일단은 만능야 어 게임은 재밌습니다. 저는 스토리가 좀 어둡긴 한데요, 마음에 듭니다. 와 죽었어. 이게 뭐야? 잠깐만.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뭐지? 삭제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리고 페르소나 있는데. 플레이를 언제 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일단 조져 나또 죽었는데? 아 난감한데? 뭐지? 계속 죽는데? 일단 괜찮아 괜찮아 물리 700 프레소아는 아마 나중에 시간 나면요이겼습 <목소리> 관통 되네요. 어프레소나 5요. 나들 치자야. 야 대무지 봐. 이용 야 자, 업 넣으니까 데미가 자, 자, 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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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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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뒷뻥이 자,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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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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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자, 이제는 이제 반격 당할 것 같은데? 어? 반격 안당는데 보자. 게임은 아마 나중에 할 겁니다. 나중에. 지금은 할 게임이 좀 많아요. 많아 가지고 아마 나중에 할 걸요. 어 뒤로 엄청 세죠. 세리카가 겐지가 엄청 좋아요. 나, 여주는 세리카입니다. 얘가여주니다딱받아알겠죠 재리쁘네. 아, 대검이 질리야 진짜. 시나 아닌가? 세리카예요. 딱 봐도 세리카죠. 어, 시나 관종입니다 시나는요, 그냥 아픈 척하면서 관심을 끄는 관종이고요 여주는 세리카예요. 아. 모르셨구나. 아림은 로리콘이고. 그럼 로리콘이야. 이かる노다신나리大丈夫だよね 약간 병약 병약한 컨셉이요. 아 말이 이렇게 꼬이냐? 잠깐만. 그냥 병약 컨셉? 그런 거예요? 인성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루안도 끝났어? 어 주인공 남주는 이제 곰이요. 경찰서 아니야? 네네 시나 이 어린 목소리가 뭐지? 어허이한데 아마 저 물음표에가 힌트 같은데? 공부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리스는니의에 머리를 고 잠들어 있니다 "지금 보면은 코가 확실히 부어 있네. 저 면봉으로 지금 왼쪽 코에 넣거든요 요즘 면봉을 넣고 방송하는데 코가 염증이 확 부어 있어요. 여기가. 면봉 넣어 보면은 부은 게 납니다. 진짜." 그게 건드려져 수술은 하려 했는데 이게 좀큰 병원 가야 된대요 어, 이게 일단 뼈를 좀 위치를 교정하는 거 하려 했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하고 싶은데 얼마 나올지 모르겠어 음, 부흥관은 비염 수술은 너무 비싸 70만원인가?

근데 그게 문제가 재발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지 완전 놀이지. 이 보면 이지 엄청 보이는 이거 이지 이거 놀지 이거 이지 이거 지 이거 놀이지. 이거 놀지이지거놀이 아, 잠깐만요. 제 아, 책에 나와가지고 장난 아니야. 이 아, 난다. 70만 원좀 부담이야. 그래서 힘들어. 돈 때문이지. 당연히 70만 원한 번에 쓰기엔 좀 그래. 매우 그래. 저도 수술하고 싶어요. 돈만 있으면 할 거야.

含まれている은 있는のですが, 은 마석에 흠이가 들어가있어. 이건 비염이 좀 빨리 왔으면은 제가 회사 다닐 때 왔으면은 그때는 수술했겠는데 참 지금 미묘하다. 아왜 방송을 딱 시작하고 이제 비염이 생겼을까? 좀 특이해.

よしあな話は簡単じゃないあたらしを取ってきて。そこにシャロンバーソンをおじさんにしてください。はい、そうですね。マセキ u シルの故郷リザリアのモリト、キのクニノ、ティソーキュー。おばらとシー 아. 여러 군데 있네. 유리야 선생님. 예리합나요? 금나 예리 아주? 야. 지금 클로 못 가는 거 아니야? 거리가 멀어 가지고. 못 가는 거 아니야? 네, 검사님은 고생 많으십니다. 조만하세요. 더 빨리 네, 굿밤 드세요 야곰 표정봐 <laughs> 곰 표정 정말 귀여운데 아 어, 세리카 좋아 웃는것도 이쁘죠 통통한 거 좋아하는구나. 딱 저주? 그런 거주? 요즘 제가 살이 쪘지? 딱나네뱃살 만지게 해 줄게. 괜찮네. 아니 괜찮아. 그런 거 아니다. 困ってる。そんなの本人に聞かなきゃわかんないじゃん。ねえ、君。困ってないよね。いや、困ってる。さっきから話せと言ってるよな。いくら感触がないとはいえ。胸を押し付けすぎなんだよ。わら、嘘はすんね。や、 네、 いや、みたい<や>。三 、네、 人とも。話が進まん。カーシンジュは。カーンジュチュ。あれだよ。次元断裂。 お前たちが遭遇したリザリアの森から飛ばされてきた空間の裂け目あれがまだ外の海岸に残ってるんじゃないかそういえばこの神殿に船で入るときにもまだ騎士の隅っこで光っていた気がします騎士なんていのその現象は平たく言うと座標転移バグだうまくあれを制御できれば離れた場所でも自由に行き来ができるようになるはずそんなこと

좋은데 너한테 물 빵인데? 작별안 돼. 그런 거안 된다. 너가면안 돼. 제발. 제발. 세리카가면안 돼. 파티 와. 그렇지 야, 말 한마디가 되게 힘드네. 제채기가

아, 치기가막 터지는데? 아, 미안. 지체가 좀 터져요. 래가지고아 가지. 어마이 앙가이 싸요 나. 지칠게. 진습니다 드디어 괜찮아 와. 도 <laughs> 야, 눈물 날 정도로 질금 나오는데 이제 됐나? 어? 뭐야? 이제 어두운데? 이거 빛나야 되는 거 아니야? 니그마 저번에는 배경이 하였는데 이번에는 실감요 오이. 뭐야 이거 야왜 이래? 어 앉는것도 함정인데 어 뭐야 이거 약간 뭔가 시간과 공간의 방? 뭔가 그런 느낌인데 뭐야 사람있어 진실의 방이야? 어?

어? 루덴스도 거주하는 곳? 띠용 c 진에 왔는데? t o 어? y a r 가 a Oh? But you dance at a

노바는 고통어 노바 이쁜데? 얼굴이 제일 누쁘네어중고병이야 <laughs> 함정은 중구병인 잠깐만. 이건요 세이브가 안 돼. 뭐야, 이거 릴리에게 맡긴다. 벨 데니는 보자. 어, 릴리에게 맡기죠. 벨데닝 갑니다. 게이 님은 미리 아시는 거 말하지 마. 그러면 안 돼. 왜냐하면 미리 아시는 거 말하면요, 스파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어쩜 보면은 감정 분노 조절? 분노 조절 장애? 좀 이상한데. <목소리네> 어. ]これは... 그런 거 같아요. 주의 <목소리네> 들는은 적이 있다고? <목소리네> 목소리 를 들은 적 있어. 자, 기보다센 상대 앞에서는. 조절 잘됩 나이. 그게 정답이에요 도 신기해. 저도 신기해. 저 그럼 나중에는 뭔가 정해진다는 얘기야 그런 것 같은데? 아이 이나코토 시이마스 뭐지? 제가 봤을 때는 얘네도 플레이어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얘는리명이되었이데 4명 이제 보 t s 그중한 명은 o u mean. Do this. So. Kimate Master. So, this is t h c h i n g c h i n g サッカー集団かもしれない。どうなんだ？か。で、課長のプレイヤーランが言うな。お前らが現実世界の人間だとしたら、取り返しのつかないことをしてんだぞ。ここはバグだらけで不安定な世界だ。最悪死ぬこともあるかもしれない。お前らそれを分かっててここにいんのか？ 엘리스가무언가말할것같은데일리은진오마데 어, 루코노, 핫아시바. p 어? 아라타님 응? 음? 다르다고? 도 일단 보면은 플레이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아군도 적도 아니라고? 뭐지?